안녕하세요. 지난 공개 라이브에서 재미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결과 다가오는 종족 다음 편을 먼저 해달라는 요청이 당첨되어 계획에는 없었지만 만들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접하신 분은 스토리 이해가 힘들 수도 있사오니 재생 목록을 통해 1편부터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지난 편에서 옷처럼 보이는 날개로 공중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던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나는 본격적으로 내가 본 모든 것의 이상함들이 이제 내 감각에 빠르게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내 마음 자체가 방황하며 헤매기 시작했던 것이다. 나는 미신을 믿는 사람도 아니었고 그런 경향도 없었으며 지금까지 사람이 악마나 마녀와 서로 육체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고 믿지도 않았다. 그렇지만 나는 고딕 시대에 어느 한 여행자가 자신이 악마와 마녀들의 안식일을 목격했다고 스스로 믿을 수 있었던 마치 그러한 공포와 멈출 수 없는 격렬한 흥분을 느꼈던 것이다. 이때 나는 지난 처음 만남 시 나의 안내자가 정중하고 관대한 자인지 당신은 알지 못한 채 그를 향해 맹렬한 몸짓과 일관되지 않은 큰 소리로 그를 쫓아내길 시도했던 것을 어렴풋이 떠올렸다. 나를 진정시키고 달래려는 그의 온화한 노력과 나의 경이로운 호기심을 자극했던 그의 날개로 인해 생겨버린 나와 그들 사이의 모습과 움직임의 차이들. 그래서였을까. 그로 인해 나의 두려움과 당혹감이 발생했다고 생각한 그는 자신의 날개를 스스로 땅에 늘어뜨리고는 그것이 단지 기계적인 장치에 불과하다는 것을 나에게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듯이 느껴졌다. 그렇게 함으로써 나의 놀라움을 없애려고 애를 썼으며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나에게 이야기했던 것이리라. 그러나 그의 이러한 갑작스러운 변화는 나의 공포를 더욱 증가시켰고 극도의 두려움과 공포가 종종 극도의 대담함으로 나타나듯이 나는 야수처럼 그의 목을 향해 달려갔다. 하지만 한순간 나는 강한 전기 충격을 받은 것처럼 땅에 쓰러졌고 내가 완전히 의식을 잃게 되기 전에 내 눈앞에 떠오른 마지막 흐릿한 이미지는 내 옆에 무릎을 꿇은 채 한 손을 내 이마에 얹고 있는 내 안내자의 모습과 함께 그의 딸의 아름답고 차분한 얼굴이었다.
그녀는 크고 깊으며 아름답고 알 수 없는 눈으로 나의 시선에 집중하여 나를 뚫어지게 내려다보고 있었다. 나중에 알게 된 바와 같이 나는 시간 계산에 따라 여러 날, 심지어 몇 주 동안이나 이러한 무의식 상태에 머물러 있었던 것을 알게 되었다. 이윽고 내가 정신을 차렸을 때 나는 이상한 방에 있었고 내 주인과 그의 가족들은 모두 내 주위에 모여 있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내 주인의 딸은 약간 외국의 억양이 있는 듯한 내 모국어로 나에게 말을 걸어왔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녀가 물었다. 나는 순간 당황스러울 정도의 놀라움을 이겨내기까지 불과 몇 분의 시간이 걸렸지만 곧 그녀에게 되물었다. 당신은 어떻게 나의 언어를 알고 있습니까? 당신들은 도대체 누구이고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러자 내 안내자이자 집주인은 미소를 지으며 그의 아들 중 한 명에게 손짓을 했고 그 아들은 하나의 테이블에서 집과 나무, 새, 사람 등 매우 다양한 인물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얇은 금속의 시트 여러 장을 꺼냈다. 그가 꺼낸 물건들의 디자인에서 그것이 나에게 익숙한 그림 스타일임을 나는 알아차릴 수 있었다. 각 그림들 아래에는 내가 쓰는 언어와 글로 그 이름이 적혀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 아래 적혀 있는 또 다른 손글씨에서는 나에게는 매우 생소하고 이상한 단어가 적혀 있었다. 집주인이 말했다. 우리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현자대학에 속한 내 딸 지인은 당신과 우리에 대한 지식을 전해주는 강사이기도 합니다. 그러자 다음에 그의 딸인 듯한 지인은 내 앞에 다른 금속판을 놓았고 그 위에는 내가 쓴 글에 대한 단어가 먼저 적혀 있었고 그 다음에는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그런데 각 단어와 각 문장 아래에는 또 다른 이상한 문자가 있었던 것이다. 나는 문득 정신을 차리고 생각해보게 되었다. 그들은 이러한 방법을 이용하여 그들만의 사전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다. 내가 정신을 잃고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 그 일이 이루어졌던 것일까? 그렇게 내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던 그때 그녀는 마치 명령하는 듯한 목소리로 나에게 말했다.
이제 됐어요. 좀 더 쉬고 음식을 먹도록 하세요. 이후 나에게는 이 넓은 건물에서 오직 나만을 위한 방 하나가 할당되었다. 그 방은 정말 아름답고 환상적으로 여러 가지가 배열되어 있었지만 그들 공공 건물에서 볼 수 있었던 화려한 금속 세공품이나 보석 같은 장식은 전혀 없었다. 그러나 벽에는 식물의 줄기와 섬유질로 만든 다양한 색상의 매트가 걸려 있었고 바닥에는 같은 모양의 멋진 카펫도 깔려 있었다. 침대에는 커튼이 없었고 침대의 철제 지지대는 수정인 듯한 구슬 위에 놓여 있었으며 면과 비슷한 얇은 흰색의 물질로 된 덮개로 덮여 있었다. 또한 방에는 책이 들어있는 잡다한 선반도 있었다. 커튼이 쳐진 움푹 들어간 곳은 노래하는 새들로 가득 찬 새장과 연결되어 있었는데 그중 아름다운 비둘기 한 마리를 제외하고는 내가 지구상에서 본 것과 비슷한 것을 보지 못했다. 비록 이 비둘기가 푸른 깃털의 높은 볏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익히 봐왔던 비둘기와 서로 구별이 되었지만 이 새들은 모두 교묘할 정도로 정교한 노래를 부르도록 훈련을 받은 것만 같았다. 내가 머무는 방의 새장에서 들려오는 이 새들의 목소리를 듣고 있자면 마치 오페라에 있는 듯한 착각이 들 수도 있을 것만 같았고 이 새들이 부르는 음악은 듀엣과 트리오 그리고 사중주와 합창이 모두 하나의 음악처럼 편곡된 것처럼 들렸다. 만일 새들이 더 이상 노래를 부르지 못하도록 조용히 시키고 싶다면 나는 새장 위에 있는 커튼을 치기만 하면 되었다. 그 새들이 어둠 속에 자신들이 남겨진 것을 깨닫는 순간 그들의 노래가 잠잠해졌기 때문이었다. 또 다른 것으로는 유리가 아닌 창문이 있었다. 그것은 스프링처럼 생긴 것에 닿으면 바닥에서 셔터가 올라가 열리도록 되어 있었다. 셔터는 비록 유리보다 덜 투명했지만 밖을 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투명하여 외부의 장면을 부드럽게 볼 수 있도록 했다. 이 창문에는 발코니, 아니 오히려 매달린 정원이라고 부를 만한 것이 붙어 있었는데 거기에는 우아한 식물과 찬란한 빛깔의 꽃이 많이 자라고 있었다. 따라서 이 아파트처럼 보이는 곳과 그에 따른 부속물들은 세부적으로는 이상하게 보이지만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현대적이며 한편으로는 사치스럽게 느껴질 정도의 그러한 특성에 가깝다는 느낌을 주었으며 영국의 공작 부인들이나 프랑스 작가의 아파트에 이러한 것들이 만일 부착되어 있다면 그들에게 감탄을 불러일으켰을 것이다.
그리고 이후 내가 알게 된 것은 내가 이 방에 오기 전에 이 방의 주인은 바로 집주인의 딸 지의 방이었다. 그녀는 친절하게도 자신의 방을 나에게 할당해 주었던 것이다. 그렇게 나는 잠에서 깨어난 지 몇 시간 후 소파에 혼자 누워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제 내가 속한 이곳 사람들의 본성과 이 종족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나의 추측이나 생각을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던 그때 내 주인과 함께 그의 딸 지가 나타났다. 그들은 방에 들어와 나의 모국어로서 정중하게 나에게 물었다. 이제 어떠신가요? 이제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여전히 혼자 있는 것을 원하시나요? 그래서 나는 이 낯선 나라에서 내가 받은 그들 환대와 예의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표했고 그들의 기분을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나라의 관습과 매너를 충분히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고 또한 나의 무죄에 대해서 의무감마저 느낀다고 대답했다. 물론 나는 그들에게 말할 때 소파에서 일어나 말했다. 그러자 그의 딸 지는 나를 매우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그 이유는 그녀가 나에게 다시 자리에 누우라고 퉁명스럽게 명령했지만 그녀의 목소리와 눈에는 둘 다 부드러우면서도 나를 순종하게 만드는 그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런 다음 그녀는 내 침대 발치에 아무렇지도 않게 앉았고 그녀의 아버지는 몇 발자국 떨어진 소파 위에 자리를 잡았다. 그런데 당신은 대체 어느 곳에서 왔길래 우리가 당신에게 그렇게 이상하게 보이는 것이며 당신도 우리에게 이상하게 보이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나는 원시 종족을 제외하고는 우리 종족과 다른 거의 모든 종족의 개별적인 표본을 보았습니다만. 그러면서 그는 말을 이어갔다. 나는 미개척된 자연의 가장 황량하고 외진 곳에 사는 야만인들조차 모두 알고 있는데 그들은 화산불에서 얻는 빛 외에는 다른 빛을 알지 못하며 땅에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것들은 날아다니는 많은 생물들처럼 어둠 속에서 더듬더듬 길을 찾는 것에 만족하곤 하죠. 그런데 당신은 내가 알고 있는 그 야만적인 부족의 일원이 될 수도 없고 반면에 문명화된 민족에 당신이 속해 있다고 생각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이는군요.
이러한 그의 말을 듣자 나는 그가 말한 마지막 관찰, 문명화된 민족에 내가 속해 있지 않는 것 같이 보였다는 것에 다소 당황스러웠다. 그러나 나는 곧 그에게 나는 지구상에서 가장 문명화된 국가 중 하나에 속하게 된 영광을 누리며 살고 있었다고 대답해 주었다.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 말했다. 이곳처럼 태양광선이 투과되지 않는 지역을 밝히기 위해서 당신과 당신 동료 시민들이 고하는 듯한 그 엄청난 빛들은 정말 감탄스럽습니다. 그것은 매우 독창적이면서도 비용을 전혀 상관하지 않고 모든 곳에 비추고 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군요. 그렇게 나는 나의 솔직한 놀라운 심정을 그에게 말했고 이곳 사람들이 그들 각자가 어떻게 스스로 빛을 발할지 상상할 수도 없었다. 한때 사람들은 하늘의 태양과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발명이 되었던 인공 조명에 대해서 서로 광채를 비교하는 것만 가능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나의 집주인은 그가 언급한 비참한 야만인들을 포함하여 자신의 종족과 다른 대부분의 표본을 보았다고 말했다. 그렇다면 그는 내가 살던 지구 표면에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을 가능성도 있는 것일까? 아니면 이들은 오직 지구 내부에만 묻혀서 살고 있는 그러한 종족이나 공동체만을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 나는 매우 혼란스러웠지만 내 호스트는 아무 말 없이 잠시 동안 침묵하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그 종족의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아무리 특별한 상황일지라도 거의 표정에 대해서 변화를 나타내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그러나 바로 그때 그의 딸 지는 이렇게 외쳤다. 아버지, 아시다시피 옛 전통에는 진실이 있어요. 모든 시대와 모든 부족이 공통적으로 믿는 모든 전통에는 항상 진실이 있답니다. 그러자 그녀의 아버지는 대답했다. 지, 너는 현자 대학에 속해 있고 나보다 더 현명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빛보존위원회 수장으로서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아무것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나의 의무란다. 그러면서 그는 나에게 지구 표면과 전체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했다. 그래서 나는 내가 아는 한 최선을 다해 그에게 대답을 해주었지만 내 대답은 그를 만족시키거나 확신시키지는 못하는 것 같았다. 그러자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갑자기 주제를 바꾸면서 그가 궁금해하는 나의 세계에서 다른 세계인 이곳으로 어떻게 내려왔는지를 물었다.
그래서 나는 지구 표면 아래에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예술과 산업 발전에 필수적인 광물, 즉 금속을 함유한 광산이 있다고 그에게 대답해 주었다. 그런 다음 나와 내 친구가 이 광산 중 하나를 탐험하는 동안에 우리가 이곳으로 내려온 지역을 엿볼 수 있었던 상황을 설명해 주었고, 이후 이곳에 오기 위해서 함께 내려오다 내 친구의 생명이 어떻게 희생되었는지 간략해 설명해 주었다. 그리고 나는 이런 나의 이야기가 진실하다는 증거로서 내가 처음 도착했던 집에서 아이가 그곳에서 가져온 밧줄과 갈고리를 그에게 상기시켜 주었다. 그러자 집주인은 다시 나에게 질문하길 상층부에는 우리 종족들과 그가 알고 있는 문명에서 가장 진보된 것으로 간주되는 이곳 종족과 서로 상호간의 다른 습관과 생활 방식의 차이에 대해서 나에게 질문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는 내가 태어난 세계를 가장 좋은 색으로 표현하고 싶은 마음에 유럽의 낡고 쇠퇴하는 제도에 대해서 관대한 측면을 골라 약간만 말해주었다. 그리고 이제는 유럽이 부러워하면서도 그 모델을 찾고 있는 공화국으로서 현재 진보가 가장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도시를 이야기해 주었는데, 그 도시의 예로는 미국 뉴욕을 들었으며 그들 사회 생활의 예로서 뉴욕의 도덕적인 습관에 대해서 내가 아는 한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 그렇게 설명하던 나는 문득 이곳으로 오는 길에 만난 이곳 주민들의 얼굴에서 내가 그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한 것을 떠올리게 되었다. 그래서 그랬을까? 나는 순간 부끄러움을 느꼈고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이어갔다. 내가 살던 지상사회에서 민주주의 제도에 대한 우수성과 당 정부에 의한 평온한 행복 증진, 그리고 권력 행사와 명예 획득을 위해서 항상 어려움에 처한 시민들을 우선시함으로써 공동체 전체의 그런 행복을 확산시키는 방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 이와 함께 나는 인류에게 미소 짓는 장엄한 미래, 다시 말해 자유의 깃발이 대륙 전체에 휘날릴 것이며 유아기부터 일상적인 지식 사용에 익숙한 지성적인 시민들이 앞으로도 점차적으로 확대될 것이라는 찬란한 예언을 반복하면서 마무리했다. 그렇게 내가 말을 마쳤을 때 나의 집주인은 부드럽게 고개를 저으며 명상에 빠졌고 그는 자신이 생각하는 동안 조용히 있으라고 나와 그의 딸에게 신호를 보냈다. 그리고 얼마 후 그는 매우 진지하고 엄숙한 어조로 나에게 말했다.
당신이 말하는 대로 당신이 비록 낯선 사람이지만 나와 이곳에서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당신이 앞으로 그 누구에게도 이곳에서 겪고 본 모든 것들 중 아무것도 밝히지 말 것을 간청합니다. 다른 우리 국민들은 당신이 태어난 세계를 존중하지만 내가 당신에게 그렇게 하도록 허락하지 않는 한 당신이 살던 곳 누구에게라도 이곳에 대해서 말해선 안 됩니다. 당신은 이러한 요청에 동의하시나요? 그의 갑작스런 이러한 말에 나는 다소 놀랐다. 그러나 나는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다. 물론이죠. 맹세합니다. 그렇게 말하고는 나는 그와 악수하기 위해서 오른손을 뻗었다. 그러나 그는 내 손을 자신의 이마에 부드럽게 얹고는 자신의 오른손을 내 가슴에 얹었다. 이것은 이곳 종족 사이에서 서로 약속이나 구두를 통한 의무에 관련하여 모든 문제를 다짐하는 데 있어서 이루어지는 관례인 듯했다. 그런 다음 그는 딸을 돌아보며 말했다. 그리고 내 딸 지, 너는 물론 나도 마찬가지로 이 낯선 사람이 지금 말한 우리 세계가 아닌 다른 세상에 대해서 그 어떤 다른 누구에게도 말해선 안 될 것이다. 그러자 지는 일어나더니 아버지의 관자놀이에다 키스를 하며 미소를 짓고 말했다. 걱정 마세요. 지의 혀는 자유롭지만 사랑은 그것을 신속하게 묶어둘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버지, 저나 아버지의 우연한 말이 우리 공동체에게 폭로될까봐 두려워하신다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종족이 저 너머의 세계를 탐험하려는 그런 욕망을 가져 위험에 처하게 된다면 말이죠. 어쩌면 말이에요. 우리의 브릴이 적절하게 발산하는 파동들이 외부 낯선 사람의 뇌에서 그들의 기억조차 깨끗이 씻어내지 않을까요? 그녀의 이런 말을 듣던 바로 그 순간 나는 깜짝 놀라 물었다. 아니, 브릴이라니. 그게 도대체 무엇인가요? 그러자 그와 함께 지는 내가 거의 이해하지 못할 설명을 시작했다. 왜냐하면 내가 아는 어떤 언어에도 브릴이라는 것과 정확히 동의어라고 생각되는 단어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이처럼 그들은 인간 세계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있었고 갑작스레 튀어나온 브릴의 파동이란 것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과 마음은 있어도 아무나 실행에 옮길 수 없는 고마운 멤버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